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키조이스 정기 연주회 해설을 맡게 된 엠씨 정재웅입니다. 오늘 연주회에 앞서 바쁘신 시간 내주시어 참석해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엠씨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현재 봉봉성형외과에서 안티에이징 센터장을 맡고 있으며 세브란스 출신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키조이스 팀 리더인 이서진 대표와 오랜 인연으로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서진 양은 서울대에서 피아노를 전공하신 어머님의 가르침 아래 이화여대에서 본인은 더블베이스, 동생은 비올라를 전공한 음악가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오늘의 연주자인 키조이스 팀은 더블베이시스트 이서진 양, 바이올리니스트 김은비 양, 피아니스트 박수현 양까지 이화여대에서 음악을 전공한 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팀원들의 자세한 약력과 special guest 소개는 다시 한번 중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주회는 더블베이스 솔로 두 곡, 합주 네 곡, 총 여섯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박수는 각각의 연주곡이 끝났을 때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주회는 인터미션 없이 한 시간 정도 진행될 예정이며 모든 분이 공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휴대폰은 잠시 꺼두시거나 무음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공연은 세계 여행을 하듯 꾸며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라별 음악 여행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프랑스로 들려드릴 곡은 다니엘 반 겐스의 오프스 십이 번 스케르초입니다. 그는 네덜란드에서 태어난 작곡가지만 프랑스로 이주하여 첼로 공부를 했던 첼리스트입니다. 첼로곡을 더블 베이스로 들려드릴 텐데요. 이 악기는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낮은 음역대를 담당하며 길이 이 미터, 무게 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현악기 중 가장 큰 악기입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빠르고 민첩한 연주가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번 더블 베이스 솔로로 들려드릴 해악곡 스케르초는 템포가 빠른 세 박자, 격렬한 리듬, 기분의 급격한 변화 등이 특징입니다. 악기는 같은 종류여도 각각의 악기마다 고유의 소리가 다른데요. 제작한 지 백오십 년 정도 된 이서진 양의 더블 베이스로 듣는 스케르초는 어떤 느낌일지 박수로 연주 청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라흐마니노프의 보칼리제입니다. 라흐마니노프는 러시아 낭만주의 음악의 마지막 시대를 장, 장식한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입니다. 러시아 음악은 토속적인 민속음악에서 시작해 축제 때 부르던 민요를 기반으로 현악기로 이루어진 노래가 많으며 단조로 구성되거나 우울한 느낌이 많습니다. 라흐마니노프의 가사 없는 연습곡으로 작곡된 보칼리제는 천구백십이 년 작곡된 가곡집 작품 서른네 개 중 열네 번째 곡으로 많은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곡입니다. 이번 곡은 special guest인 피아니스트 이세미 양과 함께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세미 양은 연세대 음대 학사 및 뉴욕 맨하탄 음대 석사 출신으로 카네기홀에서 연주한 경험이 있는 재원입니다. 성악곡이지만 가사가 없고 멜로디로만 구성된 특별한 음악을 큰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를 배워보신 분은 많으실 텐데요. 혹시 더블 베이스 배워보신 분 있으실까요? 콘트라베이스라는 이름을 갖기도 한 이 악기는 현악기 중에서도 음역이 가장 낮은 악기입니다. 바이올린이나 첼로가 십칠 세기부터 표준화되어 연주된 반면 더블 베이스는 십팔 세기 중반부터 사현악기로 표준화되어 사용됐습니다. 이번 연주회에서는 더블 베이스가 첼로의 역할까지도 도맡아 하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키조이스 팀은 이천십구 년 결성된 대중음악 연주가 팀으로 클래식의 대중화에 앞장서며 지하철 버스킹, 국악, 무용가의 콜라보 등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팀 리더인 이서진 양은 책 출판업과 예술, 공간을 결합한 문화예술 경영을 지향하는 회사 더 컬처앤의 대표를 맡고 있기도 합니다. 팀에서 바이올린을 담당하는 김은비 양은 서울시 유스 오케스트라 단원 출신으로 다수 콩쿨 입상 경험이 있으며 현재 심포니송 오케스트라 정단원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피아니스트 박수현 양은 예술의 전당 영재 아카데미 출신으로 다수 콩쿨에서 입상하였으며 현재 이화여대 음악대학원 석사 재학 중에 있습니다. 키조이스 합주로 한 작곡가의 두 곡을 연달아 들려드릴 텐데요. 탱고의 거장 아스토르 피아졸라는 천구백오십 년대 활발히 활동하며 탱고를 전 세계적으로 알린 아르헨티나 작곡가입니다. 피아졸라는 춤곡으로서의 고전 탱고가 아닌 진정으로 귀로 듣고 즐기는 새로운 탱고를 추구했고 누에보 탱고를 만들었습니다.
피아졸라의 첫 곡 오블리비언은 망각이란 감정을 표현하였으며 그의 애착이 담긴 곡으로도 유명합니다. 오블리비언에 이어 들려드릴 곡은 피아졸라의 키초입니다. 이 곡은 악기들의 기교가 잘 어우러지며 재즈와 탱고의 느낌을 동시에 주기도 하는데요. 앞서 연주할 오블리비언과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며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인간의 망각을 잘 표현한 오블리비언과 서정적이면서도 강렬한 리듬으로 애수를 자아내는 키초를 연달아 감상해 보겠습니다. 좀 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탱고의 느낌에 가까웠는데 피아졸라의 탱고곡은 곡마다 느낌이 참 달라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어느덧 합주 마지막 순서인데요. 벌써 마지막 순서라 놀라셨죠? 이번 곡은 길이가 좀 길거든요. 들려드릴 곡은 러시아 작곡가 안톤 아렌스키의 피아노 넘버 원 D단조 오프스 삼십이 번입니다. 안톤 아렌스키는 의사이자 첼리스트였던 아버지와 당시 뛰어난 피아니스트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이미 아홉 살에 작곡을 할 만큼 음악적 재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는 차이코프스키의 정신적인 양자라 불리었을 만큼 많은 영향을 받았으며 제자였던 라흐마니노프와 더불어 러시아 후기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작곡가입니다. 피아노 삼중주 제일 번은 아렌스키 특유의 러시아 서정을 잘 드러낸 곡입니다. 네 개의 악장으로 구성해 일 악장 알레그로는 소나타 형식으로 부드럽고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줍니다. 앙상블의 효과를 잘 살린 즐거운 느낌의 이 악장 스케르초는 현악기를 손가락으로 퉁겨서 연주하는 주법인 피치카토 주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더블 베이스의 슬픈 선율로 시작하며 비통함을 잘 표현한 삼 악장 엘레지아가 슬프게 다가옵니다. 마지막 사 악장은 깊은 슬픔을 딛고 일어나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 휘몰아치는 느낌의 론도 악장입니다. 오케스트라의 피날레와도 같은 것이죠. 이번 곡은 네 개 악장을 이어서 삼십 분가량 들려드릴 텐데요. 중간에 박수 없이 감상해 주시고 연주가 모두 끝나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래식 연주를 통해 세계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즐거우셨나요? 저는 프랑스에서 러시아, 아르헨티나까지 즐거운 선율에 따라 대륙을 횡단한 느낌이 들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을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키조이스 팀이 준비한 클래식 연주는 여기까지라고 하는데요. 아쉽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는 한 곡이라도 더 들어보고 싶은데요. 앵콜곡에 앞서서 지금부터는 핸드폰으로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앵콜곡은 아스토르 피아졸라의 리베르탱고입니다. 리베르탱고는 스페인어로 자유를 상징하는 libertad와 탱고를 합친 단어입니다. 탱고의 대중성을 불어넣기 위해 노력했던 피아졸라를 상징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이번 연주회를 위해 많은 노력과 준비를 한 키조이스 팀의 리더 이서진 양에게 대표로 소감 한번 여쭤보고 앵콜곡 청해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서진입니다. 어, 사실 이렇게 너무 마, 평일 저녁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지금부터는 뭐 촬영이나 뭐 이렇게 다 자유롭게 가능하니까 어, 다들 기록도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 앵콜곡 같은 경우는 리베르탱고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에 악기를 빰, 빰, 빰 이렇게 악기를 치면 한 초반에 제가 악기 칠 때만 다 같이 빰, 빰, 빰 이렇게 박수를 치면 어, 뭔가 이런 공연장에서 관객들도 같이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사실 어, 제가 꿈을 찾는 음대생이라는 책을 스물세 살 때 쓴 이후로 어, 음악을 전공을 했지만 계속 음악을 해야 할지 되게 고민도 많았고 어, 되게 사업하면서도 갈등이 많았었는데 어, 이번 공연이 사실 엄청 저희가 힘들게 대관을 해서 저희가 연주팀을 사 년 전에 만들었을 때 어, 우리의 꿈이 이런, 이런 클래식 홀의 대관에서 신청을 했을 때 통과를 하고 정말 정기 연주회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저희가 지하철 버스킹부터 사 년 동안 달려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책을 쓴 입장으로서 꿈을 찾는 음대생을 쓴 마지막 페이지에 어, 클래식의 대중화를 위해서 그리고 음악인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싶다라는 그 한마디를 지키려고 칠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고 어, 그 꿈에 약간 저희한테는 되게 큰 꿈이었던 이 순간에 어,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어, 이 공연에 앞서서 이런 트리오 구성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악기를 딱 잡으면 자신감도 없어지고 어, 저 스스로도 되게 극복을 하는 계기가 많이 됐었고, 첼로 악보를 베이스가 읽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저에게도 큰 도전이었지만 같이 연주를 하는 친구들이 네, 같이 많이 알려줘서 저희가 같이 만들어 나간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마- 어제 되게 많이 울기도 하고 되게 많은 감정이 들었지만 오늘은 절대 울지 않기로 가- 어, 다짐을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뚜렷이 다 드리고 싶고요. 네, 정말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고 어, 사실 이렇게 공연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집중을 해주고 공연을 설 수 있는 무대가 그 음악 졸업하고 나서는 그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저만의 그 길을 찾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이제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사회를 봐주신 오빠와 또 같이 연주팀 활동을 해준 친구들 그리고 많이 도와준 어, 여- 어, 주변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저희가 공연 끝나고 나면 꼭 사진도 같이 찍고 그다음에 이제 글로 호텔에 가서 다 같이 뒤풀이 파티도 할 테니까 그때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어, 한 분 한 분 제가 감사 인사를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정말 이 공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연주회를 끝으로 이서진 양이 준비한 뒤풀이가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주에 대한 감상을 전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주회에서의 감동을 공유해 보시는 것은 어떠실런지요. 지금까지 아름다운 연주를 들려주신 모든 연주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며 키조이스 정기 연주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